오늘은 팔월 삼일 화요일. 안녕하세요, 월천스캘퍼입니다. 제가 오늘은 병원을 갔다 오는 바람에 아침 스캘핑을 하지를 못했습니다. 스캘핑 시간이 조금 지났긴 했어요. 위험하기 때문에 조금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요번에 한번 팍 치고 올라가 줘야 돼요. 그렇죠. 이번에 한 번만 더 힘을 쓰고 제거 타점 먹어주고 한 방에 한 방에. 야, 이렇게 어려운가요? 한 방 뚫어주기. 자, 제거 타점. 아, 야, 제거 타점 먹기가 이렇게 어려운가요? 아, 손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이고, 초장부터 또 마이너스로 달립니다. 아이고, 참, 참 타점 정말 못 잡습니다. 이게 뭡니까 이게. 야, 잡자마자 어떻게 어제와 똑같이 그냥 매도가 확 쏟아집니까? 네, 매수했습니다. 아, 손절했습니다. 오늘 화요일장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스캘핑 시간이 아닌데, 야, 스캘핑 시간이 아닌 시간에 제가 진입을 해서 오늘도 마무리가 됐습니다. 예, 한 종목 삼일제약만 빨간불을 켰고요. 나머지 종목은 전부 다 파란불로 마무리! 그래서 오늘 총 다섯 종목을 건드렸고요. 아, 어제 오늘 파란불로 달립니다. 팔월, 아, 팔월장 불안합니다. 오전에 병원에 갔다가 와서, 아, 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한번 해보자 라고 했는데, 역시나, 아, 스캘핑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건드려 가지고 파란불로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참 어렵네요. 아이고, 파란불, 어제도 파란불, 오늘도 파란불. 빨간불 켜는 걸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 참 아, 할 말이 없습니다. 아, 제가 울림이 떠서 까뮤 씨엔씨를 하나 들어갔습니다. 아, 들어갔는데, 아, 브이아이까지 갔는데요. 아, 어제부터 브이아이까지 가고 갭 하락으로 시작을 하더라고요. 아, 지금도 갭 하락으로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 브이아이까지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아, 괜히 잡았나요? <laughs> 마무리, 아, 그만한다고 할 때 마무리 했어야 되는데 <laughs> 이게 뭐하는 짓거리입니까? 야, 갭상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갭 하락으로 그렇게 되면 절대 안 됩니다. 아, 제가 볼 때는 어, 칠월 말까지 한 일주일? 한 일주일 정도는 브이아이가 딱 걸리고 거의 갭 상승으로 시작을 했는데, 어제부터 뭐 하루밖에 안 됐죠. 어제부터 브이아이를 딱 진입을 하게 되면 갭 하락으로 시작을 하더라고요. 이거 보세요. 와, 이거 보십시오. 어마어마합니다. 이런 식으로 갭 하락을 하고 시작을 합니다. 아, 그래서 제가 어제 들은 생각인데 브이아이까지는 가지 말고 직전에 매도 처리를 하자, 이런 생각이 아, 많이 들더라고요. 주린이 여러분들도 브이아이 직전에 매도를 할 건지 아니면 가지고 갈 건지 이거를 유심히 그리고 신중하게 판단을 하시고 어, 매도 매수 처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차트상에서는 올라갈 거라는 걸 예상을 하지만 예상 외의 상황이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 브이아이가 풀렸는데요. 아, 갭 하락으로 시작을 해서 아, 마이너스 될 것 같습니다. 아씨. 와, 브이아이 걸리고 나서 갭 하락으로 시작을 해서 폭포수를 쏟아냈습니다. 와, 브이아이가 걸리고 나서 거의 제가 볼 때는 어, 갭 하락으로 시작을 해서 아, 쏟아 붙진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브이아이가 걸리기 전에 매도 처리를 하고 어, 빠져나오는 게 아, 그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아, 이거는 저의 주린이, 주린이가 아, 이렇게 경험을 했을 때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정확한 내용은 아니다, 이렇게 봐주셨으면 합니다. 아, 참 파란불이 더 진해지고 있습니다. <laughs> 편집 도중에 몇 개의 종목을 들어가서 약간의, 아, 많지는 않지만 약간의 복구는 하고, 예, 빠져나왔습니다. 아이고, 더 복구하고 싶은데 종목이 없어서 아, 할 수가 없네요. 아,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